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4년 3월 14일 목요일이네요. 여러분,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올릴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? 그러나 이 사실을 망각하고 계속 외부에서 나의 브랜드 가치를 올리려고 생각하다 보면 생각보다 다른 이유들이 많이 생기고 또 거기서 만족감이 생기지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면 계속해서 갈증을 느끼는 거죠. 채워지지 않는 그 갈증을 이것저것 계속 채워보지만 거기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워지지 않는 뭔가에 또 좌절하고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올릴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 내 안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남을 너무 의식을 하다 보면 자신의 고유한 가치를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모두 그 재능들이 다 다름에도 불구하고 나의 귀한 그 재능을 키우려고 애쓰기보다는 남의 것만 계속 추구하고 쫓아가다 보면 자신의 정체성마저 잃어버리는 경우들도 있답니다. 덕분에 이 시간부터 한번 자신의 내면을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. 밖으로만 찾고 바라고 추구하고 원했던 것들을 이제는 시선을 내 안으로 한번 찾아보고 내 안에 있는 그 가능성과 또한 내가 추구하고 있는 것, 또 잘하는 것, 나의 달란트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다 보면 그 안에서 답이 있습니다. 우리가 무심코 뭔가를 하고 있을 때, 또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 때리고 있을 때 좋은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고 그러지 않던가요? 그럴 때는 아, 이것이 나의 내면의 소리로구나 하면서 그것을 무시하지 말고 놓치지 말고 한번 따라가다 보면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평소에 궁금증을 가지고 잘 풀리지 않던 수수께끼 의문점이 한꺼번에 시원하게 풀어지는 그런 희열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여러분, 항상 지금 여기에서 내가 내 안에 있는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하면서 이유와 변명을 대면서 놓쳐버리는 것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나의 그 가능성, 잠재력, 또한 나의 이 브랜드 가치를 나 스스로가 올릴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힘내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